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 일의 운세를 알려드릴게요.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에너지와 새로운 기회가 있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운세, 전반적인 운세. 오늘은 사람들과의 소통과 관계가 중요해지는 하루입니다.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으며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경쟁심이나 급한 마음을 피하고 차분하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큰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주변 상황을 관찰하고 준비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 금전적으로는 안정적인 하루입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피하고 현 상황에 맞는 계획을 세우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투자나 큰 거래는 신중을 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상대방과의 대화가 중요한 날입니다. 서로의 생각을 잘 나누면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 좋은 날이기도 하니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 보세요. 건강운, 건강 상태는 비교적 양호하지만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무리하지 않고 잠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띠별 운세. 쥐띠 오늘은 가정이나 직장에서의 관계가 중요한 날입니다. 서로 배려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소띠 꾸준히 진행해온 일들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대인 관계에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 활기찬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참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토끼띠 내면의 성찰을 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작은 실수는 큰 후회로 이어질 수 있으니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용띠 좋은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순간이 오니 자신감을 가지세요. 뱀띠 오늘은 조금 조심스러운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상상이나 욕심은 피하세요. 말띠 오늘은 사회적 관계에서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협력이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양띠 어려운 상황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주변과 소통해 보세요. 원숭이띠 새로운 만남이 예상되는 하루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세요. 닭띠 강한 의지와 자기 주도성이 필요한 날입니다. 원하는 목표를 향해 한 발짝 더 나아가세요. 개띠 다른 사람들과의 협력이 중요한 날입니다. 혼자보다는 함께 움직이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돼지띠 주변의 변화에 잘 적응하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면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풀어가세요. 오늘 하루도 긍정적이고 차분한 마음으로 보내시길 바랍니다.